갈라디아 2장 20절을 읽겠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갈라디아 2장 20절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구원 그러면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내 구주라 고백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내 구주라고 고백하는 순간 나는 구원받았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이것을 더 확장해서 구원은 과거의 구원이 있고 현재의 구원이 있고 미래의 구원이 있다라고 하는 구원의 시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한 번 예수 믿을 때 회개했으니까 다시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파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구원파는 한 번 구원받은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며칠 몇 시에 받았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 사람들은 과거의 구원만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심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이라고 한다고 하면 가룟 유다는 왜 지옥에 갔고 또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던 초대 집사 니골라는 왜 예수님을 배반하는 니골라 당이 돼서 많은 사람을 지옥으로 끌고 가게 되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말 자체에서도 예수님의 측근인 가룟 유다, 예수님의 그 제자의 제자였던 빌립 집사도, 아니 니골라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나중에 초대교회의 큰 이단이 된 것처럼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어디 있어요? 그건 교리에서 나오는 얘기고 성경에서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내가 언제 구원받았냐? 우리 이해신 권사님, 예수님을 언제 처음 내 구세주로 인격적으로 고백을 하셨습니까?
24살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인격적으로 내 주님, 내 구세주입니다. 그리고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24살 때쯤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때의 이해신 권사님은 예수님의 구약으로 말하면 허리에 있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레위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나기도 전에 그 레위가 후손으로 나중에 아론의 또 아론의 대제사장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레위가 있었을 때 이미 그 허리에 그 제사장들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는 예수님의 허리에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아,
비유예요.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받은 건데, 그러나 내가 태어나기도 전이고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뭔지 모르고 느끼지 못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되지 않았던 것이 예수님 내 구세주입니다. 나 예수님 믿습니다. 그럴 때 내가 과거에 권사님으로 24살 때 구원받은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시제의 과거가 있어요. 근데 구원받은 과거에 구원받았으면 현재와 미래가 계속 구원받는다고 얘기하고 어떤 죄를 지어도 회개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이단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해신 권사님이 24살 때부터 구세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쭉 해서 지금은 나이를 밝히지 않겠습니다. 한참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죄 한 번도 안 짓고 나쁜 짓 한 번도 안 하고 나쁜 생각 한 번도 안 했어요. 전라도 말로 뒤지게 많이 했어요.
주야장창.
주야장창. 경상도 말로 억수로 많이 했다. 억수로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안 지면은 뭐 당연히 천국이고 구원받은 건데, 이 죄를 가지고 있으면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고 이 죄를 해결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보니까 억수로 죄를 많이 짓고 억수로 회개할 게 많아요. 그 사람은 그러면 구원받은 겁니까? 안 받은 겁니까?
구원 받았어요.
구원받았죠.
아멘.
구원받았는데 구원은 받았지만 그 구원받은 사람 안에 죄가 역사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이 죄덩어리를 들고 천국에 갈 수 없거든요.
아멘.
죄 있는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걸 회개하라는 거예요. 이제 언제 회개하라? 보라, 지금은 은혜의 때요 구원받을 날이니까 지금 예수의 피로 죄를 다 털어버리고 회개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 순간에 과거에 구원받았던 구원, 현재 지금 내 현재에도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현재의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내가 구원받았어? 안 받았어? 천국에 갈래? 안 갈래? 내가 회개하는 순간 천국 갈 수 있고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 세연이가 있으면, 호주에 간 세연이가 있으면 또 이런 문제 물어보면 세연이는 항상 이러고 물어볼 때마다 안 받았는데요. 왜냐면 자기가 구원받았는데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이 답을 몰라서 맨날 물어보면 잘 모르겠는데 혹은 안 받았는데요. 근데 세연이가 있으면 오늘 굉장히 기뻤을 거예요.
아멘.
자, 뭐냐? 우리는 과거에 구원받았고 현재에 구원받았는데 현재의 죄 때문에 내가 지금 구원이 흔들릴 때 예수의 피로 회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의 구원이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기 전에 꼭 오늘 지은 죄를 털어버리고 하나님, 내가 부지불식간에 의도적으로 지었던 나의 죄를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뿌려주시고 발라주시고, 사모님 또 뭐했죠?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아멘. 우리 집에 저기 알사탕 기도라고 그래서 맨날 뿌리고 바르고 맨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죄사함을 받으시면 자다가 천국에 나를 보내시면 할렐루야. 우리 오늘 새로 오신 우리 구점순 성도님이 소원이 이렇게 자다가 천국 가는 거래. 편안하게 천국 가는 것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오늘 과거에 받은 구원이 오늘 있지만 이 죄 때문에 불안하다고 하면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꼭 자기 전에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문지르고 담그고 해서 죄사함을 받으시면 오늘 잘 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평안할 때 뭐냐면 죄사함 받고 난 다음에 그 시간부터가 더 평안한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지금 죽어도 천국이니까. 왜 불안하느냐? 죽을까봐가 아니라 죽은 다음에 죄 때문에 심판받아서 지옥 갈까봐 두려운 건데, 내가 오늘 죽으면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과거의 구원과 현재의 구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죽어도 천국이니까 까짓 거 좀 더 살다가 가면 좋겠지만 괜찮아. 더 좋은 천국에 가니까 뭐 내일 뭐 카드값도 메꿔야 되는데 괜찮아. 나 천국 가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현재 회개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아멘.
근데 이제까지 이것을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어요. 물론 있었겠죠. 한두 사람 이런 얘기는 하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너무 목마르고 너무 불안해하고 너무 두려워 떨었는데 확실하게 이렇게 소리 지르면서 얘기하시는 목사님을 지금 만났어요.
아멘.
지금 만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들에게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우리는 과거에 구원받았고 현재도 우리가 구원받은 상태지만 죄 때문에 구원에 흔들리거나 불안하게 되면 회개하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보너스로 뭐가 주어지냐 하면, 내가 죽는 그 순간에 우리가 구원이 완성이 되거나 또 예수님 재림하시면 우리의 구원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지금 내가 현재 죄를 회개하고 구원이 이루어지면 앞으로 내가 죽을 미래의 구원까지도 당겨서 지금이 미래의 구원까지도 당겨서 지금 이 시점에서는 문제가 없는 거야. 죄가 없으니까. 근데 또 오늘 또 내일 죄를 짓게 되면 미래의 구원이 흔들리니까 그 시점에서 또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면 미래의 구원까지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회개의 복음 무슨 뜻인지 아셨죠? 우리는 예수로 구원받았으니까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죄를 못 이겨요. 소욕이, 죄가 불뚝불뚝 솟아난다니까요. 이제 딱 12시간만 식사를 안 해보십시오. 나도 모르게 꼬르륵 꼬르륵 뱃속에서 밥 달라고 그래요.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육체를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야 돼요. 뿌리고 바르고 덮고 문지르고 잠겨서 죄를 회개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요한이 6개월 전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어요. 뭐라 그랬어요? 메타노이아! 회개하라. 뭐하라? 회개하면 너희들 지금 구원받을 수 있어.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하나님의 왕국이 가까웠으니 뭐하라? 회개하라. 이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과거의 죄를 회개하는 거기 때문에 회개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죽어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가 능력이에요.
아멘.
왜? 지금의 구원과 미래의 구원을 땡겨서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할 때 능력이 나타나고 회개할 때 거룩해지고 거룩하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면 끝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늘 회개하라. 그래서 회개의 복음이라고 하는 책이 이제 우리가 이 부흥의 한 사경회를 통해서 한 것이 원고로 나와서 가게 될 겁니다. 지금 오늘 이제 예배가 끝나게 되면 바로 원고 작업해가지고 또 덧대기를 합니다. 그러면 9과까지가 끝나는 거예요. 10, 11, 12 다음 주만 하게 되면 지금도 지금 페이지가 180페이지예요. 책이 180페이지. 그러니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핵심입니다. 이 핵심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회개를 구체적으로 좀 가르쳐 주세요.
이제 네, 회개라고 하는 것이, 회개는 뭐예요? 잘못한 것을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면 잘못하는 것을 돌이키려고 그러면 내가 잘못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잘못한 사람 앞에 간다. 두 번째, 가가지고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가 아니라 잘못했습니다. 뭘 잘못했느냐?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가겠습니다. 진심으로 안 하겠습니다. 결단을 하는 거죠. 그럼 그 회개를 들으신 하나님이 그래, 다시는 그러면 안 돼. 네가 내 못에 가슴에 대못을 박는 거야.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너를 용서해 준다. 예수의 피가 네 죄를 구속, 대속 덮었으니까, 죄 없이 함을 받았으니까 그렇게 살지 마 라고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아느냐? 눈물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가슴이 후련해지는 것을 기도할 때 느끼면 그걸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우리가 기도한 응답을 모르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안 게 당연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제 그게 되면 자꾸 입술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죄를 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게 찬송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회개가 완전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끊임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죄를 계속 줄이게 되고 죄가 내한테 힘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능력이에요. 회개가 능력입니다. 그래서 조목조목 적어서 하는 사람일수록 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회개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기도 응답이 빠르고요. 그 다음에 더 빠른 것은 생각만 해도 그렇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지식은 두 가지 지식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게 되면 두 가지 지식이 있다고 칼빈이 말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믿을 때 지식을 주신대요. 믿음의 지식이 생긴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세상을 알게 되고 나를 알게 되고, 하나님 믿으면 믿지 않는 사람보다 지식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믿으면서 자꾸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경험을 해서 생기는 지식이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저로 비유를 하면 하다 하다 안 되면 금식하는 거예요. 금식. 금식하면 딱 이틀만 하면, 저는 이틀만 딱 하면, 아니면 이틀 한 끼만 하면, 다섯 끼만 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다. 그래서 원래는 9끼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못 굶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러고 5끼 응답 받으면 입 다 까버려. 막. 그래도 어려운 일만 생기면 금식하거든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나만의 그런 지식들이 많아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에게 두 가지 지식이 생긴대요. 하나는 믿을 때, 또 하나님 앞에 자꾸 경험하게 될 때 경험의 지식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그러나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고, 웨슬레는 구원은 3단, 이제 요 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구원은 3단계를 거쳐서 완성이 된답니다. 예수 믿으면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첫 번째로는 1단계는 회개라고 하는 현관을 통과를 해야 된대요. 예수 믿은 사람들은 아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회개, 현재 회개, 그래서 미래까지 다 땡겼으면 이 회개의 문을 통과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회개한 다음에 내가 그 믿는 것을 계속 붙들고 있는 믿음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회개한 다음에 자꾸만 이 믿음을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 믿음을 꼭 굳건히 잡으라고 얘기하고, 그 믿음을 굳건히 잡다 보면 3단계에 우리가 거룩하게 된대요.
아멘.
근데 어거스틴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죄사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선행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선행을 하는 것을 보면 죄사함 받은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이 얘기가 마지막 얘기인데, 야고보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믿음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너 행함을 한번 보여줘봐. 네 믿음이 진짜인지 내가 검증해 볼게. 그리고 로마서는 뭐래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그러니까 행위보다는 믿음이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 없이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고 성경적으로 사는 그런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1단계는 예수를 먼저 믿어야 돼.
아멘.
그리고 그 믿음을 붙잡아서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게 믿음인 거지, 하나님 믿지 않고 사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믿음과 하나님이 말하시는 믿음은 다른 거예요. 심판대 앞에서 너 행위대로 심판하리라, 이 얘기는 또 예수 안 믿는데 착하게 살았네, 뭐 나쁘게 살았네, 그 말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네가 심판대 앞에서 예수를 믿었네, 그러면 믿음 절반, 그 다음에 나머지 예수를 믿었는데 믿은 대로 살았네, 그럼 너 믿음이 있는 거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서 말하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말과 야고보서에서 믿음 있는 사람은 행동하는다는 말이 반대 말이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를 진짜로 믿어, 만났어. 예수님 전하지 않고선 견딜 수 없어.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 가는 꼴을 못 보겠어. 전도해요, 안 해요?
해요. 그리고 전도하는 걸 보면 너 진짜 하나님 만났구나. 그래서 전도와 하나님 만난 것을 이렇게 동전의 양면처럼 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을 때 과거의 구원이 완성이 됐고 지금 살고 있는데 지은 죄가 있는 사람 회개하십시오. 회개해서 죄가 없는 사람은 지금 죽어도 천국입니다. 천국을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또 오늘 밤이든지 내일이든지 죽어도 천국입니다. 미래의 구원을 땡겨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죄 짓지 말고 죄를 싸워서 이기되 혹시 육신을 가지고 있어서 넘어지거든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까짓거 이거 죄 짓고 한번 회개하지. 이거는 한번 죄사함을 받고 의의 비춤을 받은 다음에 돌이킨 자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계획적으로 하는 건 안 되고 육체를 가져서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냥 밀가루를 먹으면 안 되는데 먹으면 또 혼낼 줄 아는데 또 이렇게 먹는 이런 육체, 이것 때문에 문제 있는 것처럼 그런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회개해서 회개의 능력으로 거룩해지고 거룩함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모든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홍해가 갈라지기를 바랍니다. 요단이 갈라지기를 바랍니다. 속상했던 자식들이 이제 정신 차리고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것이 이제 경제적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룩의 역사가 오늘 지금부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오늘 1, 2, 3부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게 하시고 다음 한 주간 남았습니다. 하나님 큰 은혜 내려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